두 번째 사도행전 1장 24, 25 읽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하며 이르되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주께서 이 두 사람 중에 누구를 택하시는지 보여주사 그가 이 사역과 사도직을 맡게 하옵소서. 유다는 자기 자신의 처소로 가려고 범법함으로 그 직분에서 떨어져 나갔나이다 하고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맛디아 위에 떨어지니라. 그가 11 사도와 함께 배수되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가룟 유다가 자기 갈 길을 가버렸습니다. 가룟 유다가 어디를 가버렸습니까? 자기 갈 길을 가버렸어요. 가룟 유다가 자기 갈 길을 가버려가지고 원래는 제자가 사도가 몇 명이었습니까? 12명이었어요. 근데 가룟 유다가 탐욕의 영이 들어가가지고, 그죠? 자살했어요. 따라합니다. 탐욕의 영을 가지고
탐욕의 영을 가지고 돈을 추구하면 죽음의 영이 온다.
돈을 추구하면 죽음의 영이 온다. 가룟 유다가 회개했으면 될 건데 베드로는 회개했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회개했는데 가룟 유다는 탐욕을 끊지 못해가지고 탐욕의 영이 회개를 방해한 거라. 회개가 안 돼버렸죠. 그래서 자살해가 죽음의 영이 와서 자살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한 자리의 직분을 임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임명을 하기 전에 뭡니까? 뭘 한다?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따라합니다. 임원을 세울 때 기도하고 세우고, 지도자를 세울 때 기도하고 세우고, 대통령 되면은 총리와 장관을 기도하고 세워야
임원을 세울 때 기도하고 세우고, 지도자를 세울 때 기도하고 세우고, 대통령 되면은 총리와 장관을 기도하고 세워야
약간 모자라도
약간 모자라도 하나님이 능력을 주소서.
인기 있는 대통령 된다.
인기 있는 대통령 된다.
아무리 잘나도 참모가 멍청하면 아무리 정치 잘해도
아무리 잘나도 참모가 멍청하면 아무리 정치 잘해도
탄핵되고 감옥 가고 비극이다.
탄핵되고 감옥 가고 비극이다.
그러니까 기도해가지고 참모를 선택해야 돼. 참모를. 기도를 해가지고 해야지. 아, 저 사람 얼굴이 예쁘다. 얼굴이 미남이네. 잘생겼네. 실력 있네. 서울대 경영학과 나왔네. 하버드대 경제학과 나왔네. 그런 사람을 참모로, 예? 여러분이 학벌을 보고 참모로 썼다가 큰 낭패를 당할 수도 있다. 따라하세요. 학벌이 중요하냐?
학벌이 중요하냐?
실전이 중요하지.
실전이 중요하다.
실전이 중요하고 실전이.
아멘, 아멘.
우리 대표님 하버드대 경제학 박사 10개 씌워줘도, 예? 모자랄 정도로 실전의 용사 중에 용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가지고 누가 선택이 된 거예요? 맛디아가 사도에 가입된 거라. 그럼 맛디아는 사도가 된다는 것을 자기가 꿈이라도 꾸었습니까? 꿈도 못 꾼 사람이라. 이 사람은.
예수님을 3년 6개월 동안 따라다닌 사람입니까? 따라다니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딱 선택해버린 거예요. 전혀 예상 외의 인물을 하나님이 지도자로 딱 하나님 차출해버려요. 예상 외의 인물. 야, 저 사람 같으면 잘하겠는데 했는데 하나님 저 사람은 안 돼. 하나님 딱 선택한 사람을 지도자로 임원으로 딱 이어버린 거예요. 그죠? 그 하나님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사람을 쓸 적에 어떻게 됩니까? 누가복음 6장을 보세요. 6장 12절. 예수님은 12 사도를 선택할 적에 그냥 예수님 마음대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밤에 산기도를 해가지고 산기도를 밤새도록 산기도를 했어. 그래가지고 12 사도를 세웠잖아.
아멘.
앞으로 여러분이 CEO로서 이제 참모들을 세울 때 저 사람이 실력 좋고 학벌 좋고 뭐가 좋고 얼굴 잘생기고 다 필요 없어. 그죠? 기도를 해보시라.
아멘.
기도를.
아멘.
하나님이 그 사람 딱 찍어주는 사람을 세워봐.
아멘.
그러면은 여러분 틀림없다.
아멘.
누가복음 6장 12절 읽습니다. 그 무렵에 그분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들어가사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니라.
그 무렵에
날이 밝으며 그분께서 자기 제자들을 부르사 그들 중에 12를 선택하시고 또한 그들에게 사도라는 이름을 주시니라. 116페이지 다시 읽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회사도 사람이 경영하는 거잖아. 그죠? 국가도 사람이 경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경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중요해요. 응? 아까 누가 기도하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적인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기독교계에 큰 획을 긋는 인물 사도 바울을 회개시키는 응답이, 스데반은 순교했지만은 순교의 피로서 기독교의 획을 긋는 성경 13권 이상을 기록한 신약 성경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기독교의 세계 선교의 아버지로 선택을 해가지고 기독교가 부흥운동이 일어나는 거 사도 바울 엄청난 역할을 했죠.
아멘.
덕신그룹도 마찬가지예요. 한 사람이 여러분 밑에 한 사람이 딱 왔는데 그 사람이 뭐 사업에 그냥 킹이야. 하나님 앞에 합한 사람이 한두 사람만 딱 하나님이 여러분 밑에 AB로 부여줘버리면은 여러분 글로벌 뻗어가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 사도 누가복음 6장 12절 보세요. 알았어요. 밤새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이 정해주는 사람
밤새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이 정해주는 사람 참모로 선택하자.
참모로 선택하자. 직원으로 선택하자.
직원으로 선택하자.
직원으로 선택. 누가복음 6장 12절 다시 있습니다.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들어가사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니라 하니까 밤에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따라합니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12시부터 새벽 한 4시, 5시까지 밤새도록 한 6시까지 하는 것 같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한 7시 정도, 한 10시부터 해가지고 한 10시부터 11시, 12시, 1시, 한 새벽 한 5시까지 한 7시간 정도 기도를 했습니다. 집중적으로. 그 누구를 선택할까? 왜? 예수님을 따라오는 제자들이 적어요, 많아요? 발에 밟힐 만큼 많아. 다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 모시고 싶어 해. 그러죠? 그 12명을 딱 하나님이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13절에 읽겠습니다. 날이 밝으며 그분께서 자기 제자들을 부르사 그들 중에 12를 선택하시고, 지금 한 70명 정도, 70명 정도의 제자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 추리고 추리고 추려가지고 12명을 딱 선택하시는 거예요. 12명을 딱 선택하셨죠. 12명 중에 수제자가 누굽니까? 수제자가 베드로, 요한, 야고보. 그 사람이 또 수제자입니다. 12명 중에도 또 예수님이 70명의 제자 중에서 많은 제자 중에서 1000명, 2000명, 3000명, 5000명이 따라왔는데 10,000명 이상, 몇만 명이 따라왔잖아. 근데 예수님 말이 딱 마음에 드는 사람, 예? 70명을 골랐는데 그 중에서 기도해보고 12명을 골라, 12명을 골랐어요. 그 12명 이름이 나와요. 여기 12사도 이름이 나와요. 그리고 12명 중에서도 또 기도를 하는 거라. 기도를 하니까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정말로 예수님 마음에 쏙 들어. 12명 중에서 12명도 다 쏙 들지만 세 사람이 쏙 들어. 따라하세요. 순종을 잘하니까 마음에 쏙 든다.
순종을 잘하니까 마음에 쏙 든다.
순종을 잘하니까. 그래가지고 뭡니까? 이 세 사람이 자, 그래서 이제 뭡니까?
순종.
누가복음 6장 13절에서 핵심은 뭡니까? 따라하세요. 핵심은 따라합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사람을 골라라.
기도하고, 기도하고, 사람을 골라라.
자, 이 시간은 핵심으로 한번.